아, 유로화 천오백칠십팔. 아, 미친듯이 올라가네 진짜. 십 년치 그래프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육 년 전에 여행했을 때 천이백 원대 후반이었는데 지금 벌써 삼백 원 정도 올랐습니다. 헤이! 열 시가 넘었어. 어? 왜 이렇게 따뜻해 여기? 더워서 벗었구나 이거.
개더웠어.
더웠다고? 아씨, 나는, 나는 엄청 껴입고 잤는데. 여기 추워 아직도. 이거 분명히 나오는데 어디서 바람이, 창문이 열려있나?
방이 작아서 그런가 봐.
어, 그런가 봐. 와, 날씨 미쳤다.
날씨 미쳤어?
응. 아까 유로화 상황을 봤는데 거의 한 십오 년 만에 역대 최고치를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찾는 유럽 도시 파리에서 물가 상황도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마지막엔 제가 오늘이 이제 유럽 여행이 마지막이어서 이때까지 유럽에서 썼던 금액, 지출 얼마인지 한번 쫙 브리핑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날씨 너무 좋다.
우와.
지금 여기가 북역 그리고 몽마르트 언덕 근처인데 어제는 이 주변을 돌아봤으니까 오늘은 그 에펠탑 쪽으로 가서 그쪽에서 한번 다녀볼 예정입니다. 보자 보자. 와, 빵 맛있겠다 저거 바삭바삭거리는 거. 파스타 하나 피자 하나 이렇게 할까?
좋아.
샐러드 하나?
좋아.
십사 유로면 얼마 정도야? 한 이만 원 하나?
십사면 반 나누면 칠이잖아.
어, 칠을 더하면 돼?
그걸 그냥 더하면 돼.
그러면 한 이십, 아, 이십, 이,
이십일인데 지금 한 천 원 정도 더하면 돼.
이만 이천 원?
어. 하도 올라가지고 유로가.
이걸로 할까? 어, minced meat egg mushroom 십오 유로, 한 이만 사천 원 정도. 피자는 뭐 그렇게 별로 비싼 느낌이 안 드네. 한국도 이만, 이만 얼마 하지 않나?
요새 요새 한국 피자?
응.
샐러드가 비싸다.
어, 그러게. 샐러드가 비싸다. 샐러드가 무슨 이만 원이나 하네.
파스타랑 샐러드랑.
응. Hello.
Ok.
Uh, can I have Campion?
Campione? Campione.
And the second one?
Campagnard.
Yeah.
Ah, difficult to say this one,
음.
Ah, yeah.
huh? <laughs>
<laughs> And carbonara.
Carbonara?
Yeah. And you have Korea.
Where you come from? Korea. Welcome to Pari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Merci. Merci beaucoup.
Avec plaisir.
Merci beaucoup. Merci beaucoup. Oh.
For you.
야.
아, we we gonna share.
Okay. So I put this here, this here, this here, and I come back with
와, 맛있겠다. Yeah.
음.
아, 오케이. <laughs> 어, 이거 안 잘라주네?
오케이. 그러게.
완전 European식인가?
깜빡한 거 아니야?
이렇게? Merci beaucoup.
Merci.
Bon appétit.
Could you cut this pizza?
Yes.
잘 먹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식전 후반기 맛집은 그 집은 맛집이다. 왜 그런 거 있잖아. 김치만 맛있어도 그 집 맛집이잖아.
맛있어.
치즈가 미쳤어. 어, 따뜻할 때 먹어야 돼.
응.
오씨.
굶었어?
음. 아, 치즈 진짜 맛있다.
진짜 치즈. 진짜 치즈.
독일은 한 끼 먹는데 얼마 얼마 정도 해? 외식하면
외식하면 한, 한 접시당 한 십사, 십오 유로?
비슷하네, 여기랑.
막 좋은 데 가면 십팔, 막 이십,
어떤 음식이었는데?
막 슈바인학센
어, 맛있는데 그거. 족발.
십팔 유로, 이십 유로.
족발이잖아, 족발.
독일식 족발.
응. 슈니첼도 맛있네.
독일식 돈가스.
돈까스.
<laughs>
그러면 일주일에 몇 번 정도 사 먹어?
거의 한 끼도 안 사 먹지.
어, 진짜? 맨날 해 먹어?
외식이랑 장 보는 거랑 물가가 너무 차이 나.
어.
생필품 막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 근데 외식이 너무 막 비싸니까.
외식은 거의 한 끼 먹으려면 이, 이만 원 정도 써야 되고 해 먹으면은
이만 원이면 한 삼, 사, 삼 일치 정도 먹을 수 있지.
한 삼 일치 먹을 아침, 아, 점심 저녁 해가지고
응. 한 일 점 오 끼 기준 하루에.
사십구 점 사 불. 한 끼 먹었는데 칠만 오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 제가 먹는 거에는 돈을 아끼지 않는 편이라 이제 식당 가도 뭐 가격을 제대로 보고 이러진 않았었는데 이렇게 제대로 확인하니까 한 끼에 엄청 많이 나오네. 아, 티켓팅을 했어?
어플. 어.
아, 그러면은 지하철 탈 때마다 티켓팅을 해야 돼?
어.
아니라니까.
맞다니까?
아, 카드로 된다니까? 나 진짜 아일랜드, 유- 런던, 뭐 네덜란드 다 그냥 이걸로 했어.
나 안 되기만 해.
아, 여긴 그 표시가 없네?
해, 해 보쇼.
아, 여긴 표시가 없네. 이거 이거 표시가 없네. 안 돼? <laughs> 프랑스만 이걸로 해야 되는 거야?
응. 응. 프랑스 전용 어, 어플이야.
아, 그래? 아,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반 티켓이구나. 아니, 아니.
아씨, 모르겠다.
어플을 깔아.
뭐 무슨 어플이야?
아이디에프 하고 메트로 트레인.
이거?
어. 이메일 쓰고
지금 티켓.
Yeah. We should this application download.
Ticket, uh, no.
I don't know this process. Yeah, I don't know. I, I don't know. Just merci beaucoup.
Merci.
페이스북 나랑 똑같은 처지네. 뭐, 너 이거 누가 알려줬어?
근데 저때 여행 왔을 때 친구들이 프랑스 이제 뭐 지면 티켓 없다. 어플로 해야 된다 막 그러고.
어.
팩트 체크 안 돼.
아, 겁나 느리네. 근데 안 돼. 다시 할까?
껐다 켜봐. 어.
속천불난다.
결제됐어?
응.
이야, 골치 아프다잉. 왜 거기서 lag이 걸렸지?
몰라. 아, 지금 삼십 분째 이러고 있습니다. 미치겠다. 인터넷 겁나 느려가지고.
지금 근데 이 사람들 다, 다 돈은 빠져나간 거 맞아?
아, 확인하려고. 여기 돈 빠져나갔는데 이 점. 그러게. 아, 돈 먹었다. 아. 메일로 설마 왔나 아니면?
봤어?
아니. Payment 결제 확인밖에 안 왔어. 다시 살까? 아, 이걸로 하자. 아우씨, 답답해. 하, 하.
에펠 타워 above.
에펠, 에펠 타워. By here? 어, 여기 된다. 여긴 된다. Metro train ticket. 어, 왜 사 점 오지?
이가 그냥 티켓 값인가 봐.
아. 기계마다 이게 티켓 살 수 있는 기계가 있고 충전만 되는 기계가 있고 그런 것 같은데?
그런가 봐.
뭐 나온다. 오씨. 뱉어버리는데? <laughs> 뱉다 하고 뱉어버리는데? 아, 드디어 샀다, 씨. 결국 삼천 원 날린 거네, 나?
그거는
사천 원 날린 거네?
다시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어, 속 천불러서 환불 신청도 못할 것 같아. 너 왜 이렇게 뭐 뿌렸냐?
뭘 멋을 부려.
어?
아, 나 오늘 이러고 잤어.
오늘 <laughs> 아, 오늘 화장실 들어가가지고 한 시간 동안 안 나오던데 머리 만진다고? 근데 진짜.
아니, 머리가 너무 길어서 이제 주체할 수가 없어. 해외에서 오래 살면 이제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머리 자를 타임, 그 어디서 자를지도 그렇고.
어. 어. 어떻게 잘라야 될지 모르겠어.
예.
바버샵밖에 없잖아.
어.
거기가, 거기 가면 바보 되는 거야.
<laughs> 그렇게 잘라주지 않아? 유럽은 이렇게 여, 옆머리 구레나루 그냥 일자로?
맞아, 그냥 이게 왕 밀어버리잖아.
아, 그거 말고 이제 라인을 가로로, 가로로 싹 그어버리잖아.
아, 그, 맞아, 맞아.
와, 낭만 미쳤다.
오.
이야, 멋있다. 와, 너무 이쁜데? 야, 역시 파리는 낭만으로 통하는 도시 아니겠습니까? 이 계단에 걸터 앉은 거 봐. 얘 어디 갔어? 저기 사진 찍고 있네. 제가 사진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나 저기 앉아있을까?
더 밑에? 사진 좋아하는 친구랑 같이 오면 좋은 점. 인생샷을 건져준다. 괜히 저런 거 찍는 척 안 찍을 건데. 저, 제가 언제 끝나는 거야? 아, 아직도 찍고 있어. 얼마나 오래 걸리는 거야. <laughs> 얼마나 대단한 사진을 찍어주려고. 됐어? 어, 차, 계단 올라오는 것도 찍고 있네. 잘 찍었어?
이거 봐.
아, 뭐야, 왜 난 안 찍고.
<laughs> 야, 이 아저씨 너무 멋있지 않아?
진짜 멋있다. 나 왜 이렇게 태가 안 나냐?
<laughs> 그 눈치를 살펴.
<laughs> 아니, 언제 끝나는지, 언제 끝나는지를 모르겠으니까.
두리번 두리번. 좀 자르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아, 저 아저씨 위치가 제일 멋있는 것 같은데, 나는.
어. 근데 멋있어. 아니면 진짜 여기서 멋있는 구도가
야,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난. 이런 거 사고 싶다. 이런 거 어떤데? 인테리어용으로. Excuse me? How much?
일 점 이.
아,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나 에펠탑 되게 좋아해서 이거 사야겠다.
형의 재력이면 에펠탑을 그냥 사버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이씨. 너 필요 없어?
응.
아, 사줄게.
에?
Ouais, prends-lui son euro là. Prends, prends un euro, c'est bon. Un euro. Un euro.
어?
Prends-lui, c'est bon. Fais-lui un euro et rends-lui son billet de dix. Là, c'est bon.
오메.
Tiens.
아!
Tiens.
그, 뭐야.
Un euro.
Merci beaucoup.
De rien.
Merci beaucoup. 어, 인심 왜 이렇게 좋아?
이게 파리지.
어, 역시 낭만 넘치네. 낭만으로 장사하시네. 야, 너무 멋있다, 이거. 너무 멋있어. 벽에다 걸어놔야겠다, 우리 집. 와. 야, 여기서 런닝 뛰면 기분 째지겠다. 아, 여기서 주무시나 봐. 어, 야, 여기. <laughs> 어, 뭐야? 다 진지를 구축해놓고. 뭐야, 칸마다 다. 비 피하고 좋긴 하겠다. 근데 춥겠다, 여기 진짜.
기관지가 안 좋아질 것 같아.
아, 사람 진짜 많다. 시세가 여기가 더 저렴하다.
그러게.
<laughs> 몽마르트 이불이었는데.
목마르.
저기, 아, 거기 목마른 사람 많아서 그런가. 아이씨. Thank you. 와.
<laughs> 거의 가는데?
오슈. 오슈. 완전 신오렌지로 만든 것 같아. 일 점 오, 사 점 오, 삼 유로 맞지?
음.
음.
와, 죽인다 죽여. 진짜 멋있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딱 곡선이 이렇게 이쁘게 빠졌을까? 얼마야 이거? Hello?
다섯 개에 일 유로?
다섯 개 일 유로?
이 사람들이 그때 파리 왔을 때 경찰이 앞에서부터만 이렇게 오고 있는 거야.
어. 어, 어.
근데 여기 경찰 단속이 있나 봐. 이 사람들 잡상인들 이렇게 하지 말라고.
어, 어, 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갑자기 저 옆에 있는 줄이 손잡이가 되는 거야.
아,
딱 철수하고 뛰는데 오 초가 안 걸려.
저거 양쪽에 저렇게 잡고 쓸어 담는 거야?
어, 수로 다 그냥 바로 올려가지고.
<laughs> 오, 머리 좋다. 아, 다, 진짜 끈이 다 달려있네. Top.
삼십육이네. 난 십팔.
Adult. 왜?
나는 스물네 살, 만 스물네 살.
너?
어.
아, 진짜로?
한국 나이 스물여섯 살.
아, 너 엄청 어리네? 난 그냥 장난친 줄 알았는데. 밤에 올라가서 야경 보자. 낮에는 뭐 안 보일 것 같아. 여기는 세 개에 일 유로. 비싸졌어.
세계 일 유로?
밑에보다.
확실히 고산지대라.
아, 와, 진짜 멋있다.
아, 오케이.
뭐래?
Up to you.
어, 부럽다. 아, 너무 보기 좋다.
One more. 뽀뽀 뽀.
키스, 키스! 아, 보기 좋아. 와, 너무 보기 좋다. Very nice. 아, 부럽다, 씨. 아, 너무 부럽다, 방금. 아, 아씨, 부러워. 어, 여기다. 와. 어, 주문도 안 했는데. 와, 반찬 많이 준다. 가격이 통일인가 봐. 이십 유로. 저희 세트로 해가지고 전식으로 일단 라면, 육회비빔밥, 돼지두부, 김치볶음.
예. 예, 올라오려면. 아, 좋죠요. 다 술안주네.
너무 계속 빵 쏘가리만 먹어가지고 한국인 어쩔 수 없나 봐요.
어, 아, 아니, 지, 찌랑
에피타이저.
아, 에피타이저.
제주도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라면 여기서 먹는 맛있죠?
아, 너무 맛있어요. 아, 느끼한 게 싹 내려가네.
음.
이잖아요.
쌤, 소주는 얼마예요?
소주가 십오 유로, 우리가 이게 제일 싸요. 저, 저, 하고, 밥은, 예, 아, 물론.
이야, 죽인다. 와,
밥도 진짜 많이 줘. <laughs> 너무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가만히 있대? 와, 에펠탑 진짜 멋있어. 와, 이 사람들은 지치질 않네. 앉아있을 데도 없는데. 와, 반짝거린다. 와, 진짜 예쁘다. 딱 여덟 시 돼가지고 perfect time이다 진짜.
오 분 동안 안 돼.
오 분 동안 안 돼.
어. <laughs> 서로 알아들었다고 또. 와, real 엠지시다. 솔직히 파리 에펠탑 보러 많이 오잖아요. 거의 뭐 상징적인 그런 건물인데 뭔가 에펠탑 하나로 낭만의 도시가 된 것 같아.
맞아. 근데 처음에 엄청 막 흉물스럽다고 철거해라 철거해라 했는데
어. 그러니까 못 짓게 하는 게 아니라 지어놨는데 철거하라고.
지어놨는데도 막 철거하라고.
진짜 이건 나라를 살린 게 아닌가 싶어요. 와, 씨, 너무 높다. 너무 시끄러웠어. Oh, shit. 와, 진짜 너무 높다. 이백팔십. 와, 와, 진짜 멋있다. 와, 야, 와, 너 안 무섭냐? 어떻게 그렇게 가까이 있냐?
좀 제대로 좀 보여드려. 시청자분, 시청자분들한테 제대로 <laughs> 보여드려.
아, 니가, 니가 해줘, 제발. 아니, 내 뒤에 있지 마, 제발. 너, 너 괴롭힐 거잖아.
좀.
와, 진짜 멋있어. 와, 야경 최고다.
어, 그건 같다.
뭐, 뭐.
지금 파티 클럽 클럽 개장했다.
아, 지금 아홉 시인가?
어?
아홉 시네. 왜 반짝거리나 했네. 이게 에펠탑이 엄청 높다 보니까 팔방으로 뻥 뚫려 있거든요. 너무 멋있다. 도시가 다 보여. 아, 여기? 얼만데? 칠십 유로. Two glass.
와, 캐비어, 캐비어 돈인데.
샴페인 한 사만 원. 그냥 낭만을 마시는 거네.
맛있는 사람이 있으니까 팔리는 거겠지?
그렇겠지. 장미도 팔아, 장미.
어, 이건 낭만을 파는구나 여기도.
어, 낭만을 위해서.
어,
장사 잘 되겠다, 그래도. 마카롱 네 개 삼만 육천 원 비싼.
삼만 육천 원. 지상 물가 한 다섯 배쯤 되네.
어. 오늘 이제 공항 가는 날인데 한 일곱 시 비행기라서 오후에 시간이 남아요. 그래서 짐만 맡겨놓고 돌아다녀 보려고 합니다.
야.
For one day five euro.
One bag is fine.
One day five euro. Backpack is uh, three euro.
아, this one three.
Three, yeah.
This one five.
Yeah.
How about this?
It's free.
Free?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어, 한 번에 다 나오네.
You know for the snakes or I show you?
아, I don't know.
I show you?
Yeah.
You take a piece of bread like this, the snakes, and you out like this.
Yeah. 오우, 맛있겠다.
If you like mushroom, you like this. You eat this and you French.
아, 오케이. 오케이.
Enjoy!
Merci.
Suggestion du chef, vous avez foie de veau en persillade avec purée.
어때?
음, 엄청 큰 그 골뱅이 그런 맛인데.
골뱅이 맛?
엄청 맛있는 느낌은 아니야. 식감은 골뱅이 같은데 약간 쿰쿰한 향이 나.
이것만 먹어볼게. 골뱅이는 딱 먹으면 안에서 튼들튼들하게 씹히는 씹는 있잖아. 이거는 약간 물컹물컹하면서
어, 물컹해. 이게 양파 스프야?
그런 것 같아.
완전 탕이네 그냥.
양파탕, 양파탕이다.
어, 양파가 꽤 많은데? 아, 빵이네 이거?
빵이네.
오, 치즈.
치즈구나.
오, 햄 맛있다.
알지?
한 이십 퍼센트 감칠맛 부족한 갈비찜.
몇 유로야?
둘이 어?
몇 유로? 칠십 유로?
육십오 점 팔 유로.
아, 십만 원이다.
십만 원. 둘이서 점심 한 끼 십만 원. 근데 네가 있어서 좋다. 난.
왜?
여러 가지 먹을 수 있어서. 혼자 있으면은 한두 개밖에 못 시키거든.
그렇네. 가짓수가.
어디로 가 이제? 없어. 쇼핑하러 가면 돼.
어디 갈까?
완전 레트로 느낌이네 여기. 버스 하나 하자.
오, 이건 특전사 픽셀인데?
어, 맞네?
어, 운동이 아니고.
유디티?
어때?
똑같아?
똑같아. 근데 정품은 아니야. 삼십 유로래.
사만 오천 원 정도?
이거 해가지고 딱 똑같은데?
오. <laughs> 이게 뭐야?
나 골라온다.
아니 근데 여자 옷은 빼고,
어, 여자 빼고 입을 수 있는 거, 그러니까 그 입을 수 있는 것 중에.
그러니까 남자가 입을 만한 옷 중에 아무거나 골라주기.
오케이. 이 여자 거 같은데?
나 바지가 안 들어가.
다 입었어?
아니 안 들어간다고 바지가.
아, 뭐야.
<laughs> 아니 바지가 안 들어간다고. 아, 이거 멋있지 않아? 멋있잖아. 이거 왜 안 입었어? <laughs>
안 들어간다고 이게.
안 들어갈 리가 없잖아. <laughs> 이거 네가 대봐.
젖꼭지가 나와.
허리에 대봐. 절대 안 들어가.
나도 허리 안, 지금 안 맞아.
아니 <laughs> 허벅지, 허벅지에서 안 들어간다고, 허벅지에서. 근데 야, 멋있다. 난 솔직히 멋쟁이로 해줬다, 멋쟁이.
했어?
머리, 머리 올려 말아. 앞머리.
머리, 머리 그 다 내려.
내려?
아니, 다 올려, 다 올려. 다 했어?
응.
연다?
아니 바지가, 바지가 너무 작아 이거. 잠깐만, 사람 온다. 사람 온다. 이거 안 다친다고. 지금 엉덩이 어떻게 된 줄 알아?
멋있다. 잘 어울린다.
한국 오면 보자.
가셔.
아. 자, 이제 저는 한국에 왔고 이제 총 유럽에서 얼마를 썼냐 브리핑을 해보려고 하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 이 정도로 많이 썼을 줄 상상도 못했거든요. 근데 또 따져보니까 이해되는 <laughs> 지출이긴 해. 결론부터 말하면은 총 비용은 구백만 원을 썼습니다. 구백십오만 팔천육백삼십팔 원. 근데 저는 유럽 안에서 여행을 하면서 얼마를 썼냐에 대한 정보를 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뭐 항공권이나 국경 이동하는 기차 비용 이런 걸 빼면 그게 총 사백삼십이만 팔천육백오십이 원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이 많이 나온 게 제가 서울에서 더블린 갈 때 삼백만 원 비즈니스를 탔잖아요. 이건 사실 제가 번외로 치고 싶은 게 밤 비행기를 타고 아침 일곱 시에 도착을 하자마자 바로 일정이 시작되는 스케줄이었기 때문에 컨디션상 비즈니스를 탈 수밖에 없었고, 이 또 이제 숙소! 숙소는 이백사십이만 삼천삼백오십일 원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사실 크레인 숙소 때문에 많이 나온 건데 이거는 온전히 제 유튜브 콘텐츠를 위해서 쓴 소비이기 때문에 이것도 크게 반박할 게 없고, 어쨌든 숙소랑 뭐 항공권 이런 걸 제외하면은 총 제가 이백사십만 육천육백삼십오 원을 썼더라고요. 제가 유럽에 한 십이 일 동안 있었는데 계산을 하면은 한 일 박에 이십만 원 정도 쓴 꼴이 되는 거죠. 식비가 제일 많이 나갔지 뭐. 제가 밥 먹을 때는 아끼지 않는 편이라 좀 식비에서 많이 나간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젠젠바리랑 뮤직비디오 촬영하면서 소품이라고 생각하고 일부러 쓴 지출들, 뭐 예를 들어 서점에서 책을 산다거나 아이스크림 씬을 위해서 아이스크림을 사 먹는다거나 요런 것들이 더해져서 좀 이렇게 많이 나온 것 같고, 아무튼 지금 한화가 많이 약세이긴 하지만 유로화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진짜 아껴 아껴 여행을 해야겠다 이런 다짐을 세우지 않으면은 이렇게 좀 많이 지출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티끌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있죠. 이거 나 얼마 쓴 것 같지 않은데 한데 이렇게 야금야금 사다가 이렇게 되는 거지. 아무튼 이렇게 길었던 유럽 여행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